안녕하세요. 등산 아웃도어 전문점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이 캠프라인에서 나온 아이콘인데, 아이콘은 이렇게 그레이와 브라운으로 나온다. 그레이와 브라운. 그레이 남녀 공용 30부터 290까지 나오고, 브라운은 여성용으로 해가 이렇게 보라색이 들어간 상태로 30부터 55까지 나옵니다. 남녀 공용 30부터 90, 여성용 브라운 30부터 55 이렇게 나오는데, 구성은 똑같이 모든 신발이 끈 달린 신발은 구성은 신발 두 짝과 여벌끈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여벌끈 두 개와 신발 두 짝이 이렇게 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은 그레이 브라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등산화의 이 개념에서 등산화인데 이게 발볼은 조금 넉넉하게 나와서 누구나 신기 편리하고 로우 컷으로 해서 출시되어 있고, 이 등산 트레킹 일상생활까지 다 가능한 신발입니다. 고어텍스 기능은 없는 신발이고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으로 되어 있고, 이 65mm 기준에 490g이 나가니까 뒤틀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무게는 조금 나온다. 바닥은 튼튼하다. 이렇게 뒤틀리지 않도록 해놨다. 운동화는 그냥 이렇게 하면 쉽게 뒤틀리지만 이건 뒤틀리지 않도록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무게는 조금 더 있습니다. 외피부터 우선 설명드리면 스플릿 가죽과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메쉬가 형성되어 있고 대부분이 스플릿 가죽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도 스플릿, 곤색도 스플릿, 이렇게 스플릿 가죽으로 형성되어 있고 안쪽에는 메쉬로 다 형성되어 있고 살이 닿는 부분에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끈 고리는 위에 두 개는 끈이 밖으로 들락날락거리도록 쇠고리를 해놨고 밑으로는 천고리를 해놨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그레이는 30부터 90까지 그냥 발이 어지간히 큰 신분까지 다 신을 수 있고, 브라운은 여성용으로 30부터 55까지 나온다 하는 거고, 그 다음 중창은 pylon midsole이 이렇게 쭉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pylon midsole이 쭉 돌아가면서 자리를 잡고 있다 하는 겁니다. pylon midsole 자리를 잡고 있고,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습니다. ridge edge 고무창은 등산이든 트레킹이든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접지력이 우수하다 해서 이렇게 등산 동호인들이 많이 신고 있는 그런 신발을 보시면 되고, 이 태그로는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와 기본 깔창으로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취급주의사항하고 가격표가 일어나는 가격표는 대가 15만 6천원에 실판매 가격은 12만 4,800원입니다. 이 등산화는 브라운이든 그레이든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12만 4,800원이 되는 신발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면 좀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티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